사랑하는 여러분, 윤한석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자, 우리 계속해서 기도를 연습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질문을 통해서 그 질문에 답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이랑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기도할 때 잡생각이 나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여러분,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잡생각이 나면 그 생각이 어떤 건지 한번 쭉 따라가 보십시오. 쭉 따라가 보면 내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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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을 하고 있구나 하면서 기도가 끝이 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도가 3분이 되는 이 시간을 여러분들이 채우시면 되겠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지금 하고자 하는 거는 3분을 채우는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잡생각이 나면 그 생각이 무엇인지 쭉 따라가십시오. 그리고 그 생각이 별게 아니면 그냥 버려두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제가 늘 말하는 노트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노트를 이용하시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될까요? 이 노트에 쓰는 순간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노트를 쓰시고 그 잡생각을 없애시면 되겠습니다.
기도 중에 졸음이 오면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졸음이 오면 조시면 됩니다. 주무시면 됩니다. 특별히 새벽 기도를 하시는 분들은 특히 졸릴 수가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졸면 됩니다. 졸고 깨서 어떻게 하면 되죠? 조금 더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2분 졸았으면 2분 더해서 5분을 하면 되겠습니다. 더 많이 졸았으면 7분을 기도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총 기도의 양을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내가 한 3분 정도 기도하기를 원했으면 여러분들이 조시고 3분을 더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는 거를 너무 마음 상해할 필요가 없다. 그냥 조시면 된다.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파워.